네, 안녕하세요. 투자를 디자인하다 투자이너 JSK입니다. 네, 오늘은 초보자도 손쉽게 배울 수 있는 오 분 재무제표 읽기 시간입니다. 첫 번째 표는 재무상태표고요. 어, 우리가 재무제표라고 하면 다섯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이 재무제표 안에는 재무상태표, 손익계산서, 현금흐름표, 자본변동표, 주석이 위치해 있고요. 오늘은 저희가 재무제표 중에서 재무상태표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재무상태표는 일정 시점의 기업의 자산, 부채, 자본의 상태를 보여주는 보고서입니다. 예를 들자면 일정 시점이라고 얘기를 하는 것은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있다고 하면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를 기간이라고 우리는 얘기를 하고요. 월요일 특정 날을 하나의 시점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재무상태표를 얘기를 할 때는 한 날 한 시점에 그 기업이 얼마의 자산과 부채와 자본을 가지고 있냐를 말하는 것입니다. 재무상태표의 구성을 보시면 자산이 있고요. 부채가 있고 자본이 있습니다. 자산은 기업이 소유하고 있는 유무형의 가치물이고 예로 들자면 기계장치, 건물 등이 되겠습니다. 부채는 미래 시점에 타인에게 지급해야 할 채무고요. 어, 쉽게 말해서 빚입니다. 자본은 이러한 자산에서 부채를 뺀 값으로 순자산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이 공식을 뒤집어 보면 부채 플러스 자본은 자산과 같은 값이 됩니다. 보다 상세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재무상태표를 보면 좌측을 차변이라고 얘기를 하고 우측을 대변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차변에 자산이 위치해 있고 우측에 즉 대변에 자본과 부채가 위치해 있습니다. 우리는 자본과 부채를 통해서 자금을 조달을 하고요. 이러한 자금을 조달을 해서 모인 자금으로, 어, 자산을 산다거나 투자를 한다거나 해서 자금 사용의 결과를 자, 차변에 기록을 하게 됩니다. 자산을 보도, 보다 상세하게 말씀을 드리며 유동자산, 비유동자산으로 나뉘고요. 이런 유동, 비유동에 대한 구분은 일 년을 기준으로 유동을 할 수 있냐, 유동화를 할 수 있냐, 할 수 없냐로 구분이 되는 것입니다. 유동자산에는 당좌자산과 재고자산이 위치해 있고요. 당좌자산은 현금 및 현금성 자산이라든지 단기 투자자산, 매출 채권처럼 빨리 현금화시킬 수 있는 것을, 어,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재고자산에는 상품, 제품, 반제품, 원재료 등이 있고요. 비유동자산에는 투자자산, 유형자산, 무형자산 크게 세 가지로 나뉘고, 투자자산은 우리가 흔히 아는 주식 및 채권 등이 되겠고요. 유형자산에는 토지, 건물, 기계장치가 포함이 됩니다. 무형자산에는 영업권, 특허권 등이 있습니다. 이제 대변을 한번 살펴보면요. 자본에는 크게 네 가지로 구분되어 있는데 자본금, 자본잉여금, 이익잉여금, 자본조정 등이 있습니다. 자본잉여금은 저희가 주식을 발행해서 남은 금액들, 즉 액면가와 발행가의 차액들이 쌓이는 자본잉여금이 되겠고요. 그리고 이익잉여금은 영업활동을 통해서 우리가 이익을 벌면 그 이익금들이 이익잉여금 계정으로 포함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자본조정들은 이러한 자본의 가가, 가가감이 되는 기타 항목 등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부채는 자산과 마찬가지로 유동부채, 비유동부채로 나뉘어져 있는데, 쉽게 말해서 어, 빠른 시일 내에 갚을 빚이냐 아니면 긴 시일 내에 갚을 빚이냐로 나뉠 수 있습니다. 어, 지금 말씀드리는 자산, 자본, 부채에 대한 상세 항목들은요, 한국거래소라든지 네이버, 구글 등의 검색을 통해서 보다 상세한 설명을 알 수 있으니까 보다 깊이 있는 공부를 위해서는 검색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저희가 학술적으로 재무상태표의 구성요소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쉽게 제가 빵집을 차려본다고 생각을 하고 한 가지 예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재무상태표는 일정 시점의 얘기라고 했으니까 이천십구 년 일월 일일 시점에 재무상태표를 그려보도록 하고요. 제가 빵집을 차리는 겁니다. 제가 돈이 삼천만 원이 있는데 이 재무상태표에 어떻게 기록이 되냐? 제 돈이니까 자본금에 삼천만 원, 즉 대변 자본부채 항목에 자본금으로 삼천만 원이 찍히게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이 삼천만 원으로 부족하니까요, 신한은행 가서 오천만 원을 삼 년 만기로 빌립니다. 긴 시간을 두고 빌리는 거니까 장기 차입금이 돼 있고, 요거는 비유동 부채의 장기 차입금 오천만 원이 기록이 됩니다. 그리고 이것도 모자라서 부모님 찬스를 써서 천만 원을 빌리고요. 이것은 일 년 내에 갚으면 되니까 단기 차입금으로 기록이 됩니다. 그리고 땅이 있-, 어, 건물이 있어야 되겠죠. 빵집을 하려면 칠천이백만 원을 주고 부산역 근처에 가서 빵집 건물을 삽니다. 진짜 사고 싶네요. 비유동자산의 건물 칠천이백만 원이 이렇게 찍히고요. 그리고 빵집을 운영하기 위해서 당연히 빵집이니까 제빵기계가 있어야 되겠죠. 천이백만 원을 주고 비유동자산 제빵기기 천이백만 원을 구입을 해서 재무상태표 좌측에 기록을 합니다. 그리고 기기만 있으면 안 되겠죠. 빵을 만들 재료가 있어야 되니까 밀가루와 팥. 왜? 제가 단팥빵을 좋아하거든요. 이 밀가루와 팥을 삼백만 원을 구입을 해서 유동자산에 재고자산 삼백을 기록해 둡니다. 그리고 남은 금액 삼백만 원 중에서 백만 원은 단기적금으로 불입을 해서 자산 쪽에 기록을 해놓고요. 그리고 나머지 이백만 원은 현금으로 기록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어, 이상 제가 이천십구 년 일월 일에 빵집을 차리다고 가정을 하고 재무상태표를 그려봤는데요. 어, 이 편에서는 이렇게 차린 빵집을 통해서 제가 영업활동을 해서 손익계산서를 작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투자를 디자인하다 투자이너 제이에스케이였습니다. 이 편에서 만나요.